오케이, nice nice. 자, 한 마리 나옵니다. 아, nice. 야, 드디어 한 마리 거네. 자, 오, 빵이 빵이 대단하죠? 오케이, 왔습니다. 오케이, nice. 오케이. 안녕하세요, BIGONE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장성호에 왔습니다. 장성호 지금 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수위가 굉장히 낮죠. 여기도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에요. 제가 여기 우체국 밑으로 내려와서 위로 쭉 걸어오고 있는데, 어우, 계속 지금 어, 이 정말 중앙까지 다 walking 진입이 가능한 그 정도의 수준이에요. 근데 여기가 뭐 어, 오늘 이렇게 뭐 어제 오늘 이렇게 물이 빠진 게 아니죠. 작년부터 공사에 뭐에 뭐 가뭄에, 그죠? 그래서 계속 삼, 사십 퍼센트대를 계속 지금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굉장히 수위가 낮은 지가 오래됐죠. 그래서 지금 여기 땅들도 보면은 아예 다 이렇게 어, 단단하게 다져진 그런 상황입니다. 낚시도 낚시인데 지형 공부, 어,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물골이 어떻고 hump가 어떻고 drop-off가 어떻고, 여기 진짜 지나오다 보면 그 물골, 채널, hump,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것들을 여기서 다 만날 수가 있거든요. 일단은 어, 여기 지금 bait fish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보이네요. 자, 요쪽에서 먼저 낚시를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태클은 좀 오늘은 그래도 여기는 좀 많이 돌아다녀야 되거든요. 그래서 태클은 좀 가볍게 two tackle로 돌고 왔고, 일단 shad worm. 여기 지금 수심이 딱 봐도 어, 오십 센티미터도 안 나올 것 같은데 바닥에 수초나 이런 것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 봐, 그죠? 이런 썩은 수초들 굉장히 많아요. 음, 지금 수심도 던져보니까 정말 낮아요. 수심이 수심이 정말 낮아서 no sinker나 아니면 뭐 약간의 weight hook 정도, 요 정도만 해서 쓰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뭐 free rig, 어, free rig도 sinker를 너무 무겁지 않게 어, 한 칠 그램이나 십 그램 정도, 요 정도로만 세팅을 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서는 지금 보면 수심이 너무 낮고 바닥에 수초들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hard bait는 힘듭니다. 예. 쉽지가 않아요, hard bait는. 그래서 어느 정도 음, spinnerbait도 좀 쉽지가 않아요. 블레이드에 다 이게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되도록이면 어, 이런 웜채비 위주로 낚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shad worm에다가 웨이트 훅 삼 그램 정도짜리. 근데 또 웨이트 훅이, 웨이트 훅을 안 하면은 그 웜 릴링 할 때 떠오르는 속도가 너무 빨라져요. 자, 일단 이쪽 저쪽 앞쪽에 그물이 쳐져 있네. 응, 그물이 지금 쳐져 있어요. 자, 지금 앞쪽 보면은 어, 그물이 이렇게 쳐져 있네요. 음. 프리 리그로 해서 일단은 또 한번 운용을 해볼게요. 아, 수심이 낮아. 수심이 수심이 지금 정말 일 미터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수심이. 야, 근데 여기 바닥이 정말 좋네요. 바닥이 완전 다 돌바닥으로 되어 있어서 바닥이 정말 좋네요. 와. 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자, 한 마리 나옵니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사이즈 좋네요. 자, 한 마리 나옵니다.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야, 드디어 한 마리 거네. 아, 오케이, 나이스. 자, 아주 준수한 녀석 한 마리 나오네요. 자, 오, 빵이, 빵이 대단하죠? 어, 야, 이거 사자 초반인데. 자, 역시 장성호 배스. 빵 좋고 힘 좋은. 예. 자, 좋습니다. Drop the bass. 자, 오늘 도착한 시간이 이제 일요일이고요. 예. 역시나 이제 주말답게 여기 주변에 angler분들이 엄청 많이 계세요. 자, 그리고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서승찬 프로님도, 예, 오늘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야, 오늘 엄청 안 나오네요, 진짜. 그래서 어느 정도 좀 기대를 했는데 어제 얘기 들어보니까 좀 잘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좀 기대를 했는데, 야, 굉장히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에요. 자, 지금 일단 보면 음, 바람이 한 점 없습니다. 바람이 한 점 없고 어, 너무 진짜 플랫한 그런 상황이에요. 베이트 피시들도 그래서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고, 지금 그리고 이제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여기 지금 주변에 음, angler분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지금 언뜻 눈에 보, 보이는 것만 봐도 여기 지금 한 삼사십 분 이상, 예, 이렇게 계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래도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게, 여기가 뭐 지금 물이 빠져서 앞에 포인트가 어, 전반적으로 너무 많아요. 너무 넓고, 그렇기 때문에 음, 사람은 많지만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은, 예, 그런 느낌이네요. 자, 지금 조금 이제 아쉬운 거는 바람이 좀 살짝 좀 터져줘야 되는데 지금 너무 고요한 거. 예. 바람만 살짝만 좀 터져주면 그래도 조금 활성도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자, 그리고 뭐 역시나 장성호 배스는 음, 지금 뭐 봄이라 이제 그렇기도 하기, 하지만 빵이 너무 좋죠. 예. 빵이 너무 좋고 힘도 굉장히 좋고요. 예. 좀 전에 그 낚시를 좀 하다가 어, 구독자분을 잠깐 만났는데요. 예. 좀 이런저런 얘기도 좀 하고 했습니다. 요즘 최근 들어서 뭐 제가 사실 얼굴을 이렇게 공개한 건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어, 알아봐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좀 계셔서 아주 감사하네요. 제 목소리랑 <laughs> 장비 뭐 이런 것만 딱 봐도 어, 바로 아시더라고요. 이제 슬슬 좀 바람이 좀 터지면 그래도 좀 활성도가 좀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케이, 왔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 나이스. 사이즈는 크진 않은데, 이야, 아주 강하게 들어오는. 이야, 무슨 바늘털이를 몇 번으로 하는 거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이야, 나이스, 나이스. 자, 우후. 아, 사이즈 아주 준수한 녀석이 또 한 마리 나옵니다. 자, 오, 야, 사이즈 좋네.
자, 사자 초반. 오, 사이즈 좋죠? 아주 힘이, 와, 점퍼를 뛰는데 진짜 무슨 바늘털이를 뭐 한 오십 센티미터를 뛰는 것 같아요. 네. 자, 아주 튼실한 장성호 배스. 자, 좋습니다. Drop the bass. 오, 역시 힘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뭐 이거 뭐 바늘털이를 뭐 엄청나게 해야 됩니다. 자, 이 맛에 장성호를 오죠. 자, 지금은 오전에 왔던 다시 같은 포인트고요. 예, 특별히 이동을 하진 않았어요. 예, 점심을 먹고 그리고 조금 쉬었다가 음, 한 세 시 반쯤 해서 같은 포인트로 왔습니다. 음, 지금 뭐 포인트로 이동하기는 좀 애매한 게 지금 다 angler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예, 많아서 지금 어디 마땅히 좀 포인트를 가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야, 근데 여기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농번기인데 그러면 또 논에 물을 대야 되고 물이 필요할 텐데, 야, 지금도 삼십 퍼센트인데 여기서 물을 더 빼면은 이제 이러다 장성호 정말 물이 아예 없어지는 건 아닌가 모르겠네요. 장성호는 진짜, 어, 오실 거면 평일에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주말은 pressure가 너무 높습니다. 네. 음. 오케이, 왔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야, 힘 좋다. 나이스. 와, 이거 사이즈 좋은데? 자, 역시 장성호. 오케이, 나이스. 와, 힘 좋다. 야, 이거 사자인데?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좋습니다. 오, 빵 좋은데? 오, nice, nice, nice. 오케이. 야, 이거 빵 봐라, 이거. 역시 장성호 배스. 자, 오, 배가 빵빵하죠? 네. 지금 알을 숙성시키고 있는 것 같은데, 자, 크기는 뭐 한 삼 자 후반인데 빵이 아주 좋죠. 자, 장성호 배스 좋습니다. Drop the bass. 자, 그럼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성호는 지금 수위가 엄청 낮죠. 뭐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이고, 지금 뭐 여기 거의 중류권 뭐 요 정도까지 물이 완전히 다 빠졌기 때문에 지금 여기 앞에도 보면은 일 미터가 채 안 나오는 그런 수심입니다. 허벅지 장화나 요 정도만 있으면 이 앞쪽까지도 다 걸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주말이라 그런지, 어, 전체적으로 뭐 pressure가 굉장히 좀 높은 상황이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금요일, 뭐 토요일 요때 굉장히 그래도 조금 잘 나왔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일요일인데 전체적으로 뭐 pressure가 좀 높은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고, 그래도 뭐 이렇게 주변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보면 다 몇 마리씩은 이렇게 어, 손맛을 좀 보시는, 예, 그런 상황이었어요. 어, 지금 저쪽에 지금 무너진 그 다리 있죠. 어, 저쪽도 지금 상황이 조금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물골 자리가 있어요. 거기까지 그 앞쪽으로 더 장화 신고 들어가셔서 이제 이 채널 물골 쪽을 좀 노리면 그래도 조금 괜찮지 않나 싶어요. 지금 이쪽도 분위기가 나쁘지는 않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거의 지금 여기서 그냥 낱마리로만 이렇게 나오는 그런 정도의 상황이었습니다. 자, 장성호 오늘 뭐 지난번 흑석제에 이어서 굉장히 그 낚시가 좀 많이 어려운 그런 상황이에요, 전체적으로. 아, 금요일이나 토요일 날은 상황이 되게 좋았다고 하는데, 아무튼 장성호는 뭐 평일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비가 온다고 하는데 지나고 나면 그래도 조금 활성도가 다시 올라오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래도 뭐 힘 좋은 그런 장성호 사자급 그 장성호를 좀 배스를 만날 수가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오늘 아주 즐거운 낚시였습니다. 자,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BIGONE이었습니다.